오늘 7월 18일 화요일인데 고추나무에 요즘에 열흘 넘게 계속 비가 쉬지 않고 와요. 그래서 약친 지도 오래됐는데 여기 오니까 약 냄새가 확 나는 거야. 요 밑에 내가 며칠 전에 여기 나프탈린을 이렇게 곳곳에 걸어 놨어요. 군데군데 걸어 놨더니 이 약 냄새가 확 나네. 그래서 벌레들이 안 달라든대요. 약을 못 치니까 벌레들이 달라들고, 그래서 이것도 벌레가 먹어서 떨어지고, 그래서 이걸 갖다가 달아놨거든요. 내 아는 사람이, 아는 언니가, 그 언니는 약을 못 쳐. 저기 힘도 붙이고 해서 혼자서는 못 치는데 여기다가 나프탈린은 이게 쪼록 놨더니 벌레가 하나도 안 먹는다 하더라고. 작년에 그렇게 했거든요. 약을 안 치니까 나중에는 탄저병은 걸리는데 벌레 먹은 고추는 없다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나도 여기다가, 어이구, 이런 큰 고추를 내가 잘랐네. 여기다가 놨어요. <clears throat> 열흘 넘게 계속 약을 못 치니까 이렇게 벌레들이 구멍을 내가지고 이렇게 고추가 다 저렇게 됐더라고. 이 약을 못 치니까 어떡해. 나프탈린을 걸어놨더니 괜찮은 것 같아, 좀 그나마. 아이고 아까워라. 이렇게 큰 고추를 일어났다. 비도 이렇게 많이 오니 뭐. 여기도 걸어놓고 더 많이 촘촘히 걸었으면 좋겠는데 몇 개 건너뛰고 걸고 건너뛰고 걸고 그렇게 했어요. 여기도 걸어놓고 여기도 걸어놓고. <laughs>